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멘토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살펴볼 코인은 시바이누 코인이 되겠습니다. 지금 이 시바이누 코인 관련해서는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쉽게 경험할 수 없는 이 기회라는 것이 찾아올 것이고, 동시에 이 기회가 끝나는 그 즉시 엄청난 위기라는 것도 함께 따라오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제가 이와 관련해서 아주 상세하게 제가 정리를 좀 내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위기는 위기대로 피하시고 이 기회는 기회대로 잘 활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 기회가 될 겁니다, 여러분들. 자, 우선은 이 시바이누 관련해서 여러분들께서 우선적으로 집중해야 될 것이 뭐냐면, 지금 재단과 고래들이 바닥권에서 이 시바이누를 매집하고 있는 이 물량만 대략적으로 사이즈가 이 조단위급 정도가 됩니다. 그런데 이 조단위급의 물량을 이 재단과 고래들이 뭐 중장기 투자를 하려고 이거를 매집을 한 것이냐? 아니죠. 뭐 5년이고 10년이고 뭐 30년이고 끌고 가겠다라는 마음으로 이 물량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결국 이 재단이라든지 또는 이 고래라든지 결국에는 개인 투자자들과 이 목표는 다르지 않습니다. 결국에는 수익을 보고 이익 실현을 하고 나오는 것이 목표입니다. 다시 말해서 몇십 년이고 묶여있지 않단 말이죠. 즉 다시 말해서 결국에는 이 재단과 고래들이 이 조단위 물량을 팔아먹기 위해서 하나의 이 필살기라는 것을 쓰게 됩니다. 이 필살기를 통해서 종목을 이익 실현하고 빠져나오게 되는데, 이 필살기가 뭐냐면 바로 드디어 이제 기다리고 기다리던 일정이 이제 찾아왔습니다. 이 일정만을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기다리고 계셨을 텐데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바로 이 락업해제 이벤트가 되겠습니다. 이 락업해제 이벤트라는 것이 이 재단과 고래들이 묶여있는 물량들이 있단 말이죠. 근데 이 물량을 우리 개인 투자자들처럼 내가 팔고 싶을 때 팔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 매도라는 것이 제한이 걸려 있어요. 아무 때나 못 팝니다. 내가 여기서 팔고 싶다라고 해서 팔 수 있는 게 아니고 이 매도할 수 있는 기간이라는 것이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때가 와야만이 이 매도라는 것을 할 수가 있는데, 이것을 바로 락업해제 기간이라고 합니다. 이때가 와야만이 물량을 매도를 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재단이 어떤 필살기를 쓰냐면 바로 락업해제라는 필살기를 통해서 한 차례 가격을 부양을 시켜주게 됩니다. 그러면 어떤 현상이 발생이 되냐면 재단과 고래들이 가지고 있는 이 계좌 또한 함께 부양이 됩니다. 그러면 그때 이 재단과 고래들의 최종적인 목표인 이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오게 되는 거고, 그 일정이 락업해제 기간과 맞물리면 최종적인 목표를 달성하고 빠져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어떤 문제가 발생되냐면 이 락업 해제가 이제 종료가 되게 되면은 재단과 고래들이 물량을 던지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정말 상상할 수도 없는 이 위기라는 것이 찾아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위기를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단순히 이 코인 투자를 가지고 차트로 분석하시는 분들이 계시단 말이죠. 그런 분들이 위기를 맞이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의 말씀을 드리는 것은 일정이 있는 코인들은 차트 매매를 하는 게 아닙니다. 날짜 계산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거에 맞춰서 움직여 주셔야 되는데, 안 그래도 제가 매번 여러분들께 이 시바이누 관련해서 강조의 말씀을 드리는 것이 이 대응 자료집을 통해서 제가 한두 번 얘기한 게 아니죠. 이 락업 일정 굉장히 중요하다. 즉 느닷없이 올라갔다가 느닷없이 빠져는 게 이 락업 해제 이벤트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이 결국에는 이 목표가를 잡아내는 일인데, 이 최상단에서 이 매도를 할 생각을 하면 이 변수 가능성이 생깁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이것이 뭐 잠시 잠깐 빠지는 것도 아니고 이 대위기라는 것이 찾아오기 때문에 까딱하면은 이 변수가 이 위기로 바뀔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목표가를 어디로 잡아야 되냐면 락업 해제가 풀리기 전 1에서 2주 전부터는 이 매도가 들어가줘야 됩니다. 점차적으로. 그리고 이후에 차트가 꺾이면 그때는 그냥 싹 다 정리하고 나오셔야 됩니다. 전량 정리. 그러니까 일정이 가장 중요한 거지, 이걸 가지고서 무슨 뭐 차트 가지고 뭐 상승 N자 파동이다, 뭐 무슨 패턴형이다, 이게 아니고 정해져 있는 일정과 날짜 계산에 따라서 매도를 치는 겁니다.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는 아직까지 대응 자료집 받아보지 못하신 분들께서는 제가 마지막 부분에 한 분도 빠짐없이 다 받아볼 수 있도록 제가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전체적으로 내용을 우선 읽어보시고 1에서 10까지 제가 아주 쉽게 설명을 해놨습니다. 초보자분들도 계시니까. 그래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이 매도죠. 그런데 여기서 문제점이 뭐냐면 이 욕심을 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보통 이 락업 해제 이벤트라는 것이 평균 500에서 많게는 이 1000%까지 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무슨 뜻입니까? 막상 500% 수익 나고 1000% 수익 나면은 2000% 더 먹자, 3000% 더 먹자, 뭐 이런 식으로 뭐 사람 욕심이라는 것이 이게 끝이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처음에 계획했었던 일정대로만 움직이면은 말 그대로 이 기회로 활용할 수가 있는데, 이 원칙을 어기다 보니까 주는 수익을 그대로 토해내시는 분들이 간혹가다 계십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뭐냐면 정해져 있는 일정과 정해져 있는 매도 타이밍에 맞춰서 준비를 하셔야 되는 거지, 괜히 여기서 기술적인 차트 꺼내보시고 욕심내시다가 문제를 키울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재차 강조의 말씀을 드려보고 화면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성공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다시 한번 제가 이 대응 자료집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번 여러분들께 강조의 말씀을 드리는 것이 뭐냐면 이 기회라는 것은 그렇게 자주 찾아오질 않습니다. 더군다나 이 락업해제 이벤트라는 것이 보통 한 1년에 한 번, 두 번 있을까 말까 빅 이벤트란 말이에요. 일단 튀면 기본 평균 500에서 많게는 1000% 정도 이상이 튀는데 이것이 끝나는 그 즉시 바로 이 위기라는 것이 찾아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누군가에게는 기회가 됩니다, 분명히. 그런데 누군가에게는 이 피할 수 없는 위기가 찾아오게 됩니다. 이 위기를 굳이 경험할 필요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정해져 있는 일정의 대로만 움직여 주셔야지 여러분들께서 문제없이 마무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화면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성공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아직까지 대응 자료집 받아보지 못하신 분들께 다시 한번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늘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면서 대응 잘하셔서 일정 체크 잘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